알았어. 어, 어, 거기, 어, 목에, 어, 걸렸어.
선생님 덧나?
뭐야?
껌에 붙어 있어요. 껌.
어, 야, 누가 온다. 수출을 간다. 아유.
어때, 어때? 어때, 유나, 어때?
오유, 오, 밥 먹었지?
약간 겁먹었어. 응.
오유. 어휴. 어떻게 되니? 표정이.
좋아.
좋아해?
이리
엉금엉금, 엉금엉금, 엉금엉금.
엉금엉금 이리 오세요.
그렇지.
오구 잘한다.
어휴, 견희씨, 견희씨. 어휴, 좋아.
오구 잘해.
어휴. 까꿍, 까꿍.
오구 좋아. 달라져.
담아, 여기다.
오, 잘했어요.
어휴, 잘했어요. 또. 어휴, 잘했어요.
응.
누나 해. 어, 누나.
어, 예쁘다 해줘. 예쁘다. 아우, 예쁘다.
누나 이쁘다 해줘. 누나 이쁘다.
아우, 예쁘다. 근데 예쁘긴 하다. 진짜 예쁘다.
안 수고했어요.
보사. 돌아가지?
어우, 어우.
오. 오늘의 요리사 이구아노돈 얌얌냠냠 맛있는 요리를 준비해.
<laughs> 근데 무서워. 놔줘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안녕, 안녕.
어, 친구들한테 관심 있어.
어, 얘 안 사길 잘했다. 나 저거 살려다가 진짜 참았는데.
어. 자,
어머, 공주님.
어디 봐. 아들 어디 봐.
되게 진지해, 표정도. 어, 무서워, 무서워.
응.
우리 딴 데 가자.
딴 데 가.
그러면 딴 데 가자. 윤이 무서우니까 딴 데 가자.
응, 딴 <laughs>
할머니한테, 할머니한테. 어, 할머니. 어, 무서웠어.
무서워.
아, 이거 어디야?
규나 요거 어디야? 요거? 어디다 낼 거야?
아. <laughs> 공부는 어, 천재는 아니야.
천재는 아닌 듯.
아빠 지쳤다.
아이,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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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아, 이거 안 한대. 안 한대, 안 한대, 안 한대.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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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아우.
아유, 미안해.
깡충.
아팠어, 미안해.
안녕.
이리 나와. <laughs> 아, 아. 자, 나 그래.
아유, 무서워, 무서워. 가다, 가다. 할머니 갈게요.
아, 오.
<laughs> 이제 갑시다.
가자.
아이, 좋아.
여기로 가서. 뭐야? 엄마가 저거 허접하게 붙여봤어. 신기해? 아이 좋아.
어우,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어, 무슨 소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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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동생이 뭐라 그랬어? 형아 좀만 기다려 이렇게 하지. 형아 좀만 우리 기다리면 만나자 하지. 잘 자. 잘 자요. 네네코. 아이고 좋아. 저 어린이집 갈 수 있겠네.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사랑하는 아들의 생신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를 고모 고모한테 가봐. 고모? 고모 있어 고모?
<laughs> 안녕하세요.
고모 있어 고모?
아유, 이제 너무 잘 걷는다.
음.
안녕.
지훈아, 뭐 쳐다볼 게 그렇게 많아. 별로. 까꿍 까꿍 까꿍.
끈까끈 코 빨개졌다. 얘 들어와봐.
그래 앞으로 던져야지. 그 뒤로 던져.
응? 언니 미끄럼틀 좋아하지? <laughs> 귀여워 미치겠네. 어이? 어이? 어, 까꿍까꿍. 울지도 않네 이제는. 나? 아그 잘한다. 어이 잘한다 잘한다. 아그 잘한다. 아그 잘한다. 아그 잘했어. <laughs> 웃어 웃어.
재밌어?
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잘해.
어.
잡았다. 유나 이거 봐봐.
아, 네?
유나 이거 봐봐.
아빠 보자.
친구 하나 줬어.
오, 또 잡았어. 아빠가 또 잡았다.
어, 아니야. 어, 위로? 어, 키 엄청 크네, 얘.
음.
어우 잘해. 어우 잘해. 엄마가 이걸 원했어, 우리 애기. 어우 잘해.
나는 지금 옷에서 이거 사사사 소리 막 나. 모래 사러 왔습니다.
좀 모래 좀 주세요, 사장님.
모래 좀 주세요. 어, 사장님 모래 좀 주세요. 이렇게 사장님 이렇게. 어.
어우 맞아요. 그렇게 주시는 거예요.
사장님 모래 좀 주세요.
없어.
안 파오. 응, 아빠 타봐요 했나?
응, 빵빵 타봐. 윤이 빵빵 타봐.
신발이 커서 움직이기 쉽지가 않아.
응. 빵빵? 근데 노랫소리 같은 게 안 나와.
응.
그냥 타고만 있는 거야.
응.
빼달래.
응.
<laughs> 재미없나 봐.
가져야지 뭐.
아니, 이제 가자, 아리.
응.
어디가? 어, 윤 똥 쌌어.
좀 샀어?
어, 냄새.
어, 좀 약, 아까 덜 싸긴 했었어.
Oh my god.
엄마? 맘마? 맘마? 응, 맘마 먹을 수 있어요? 맘마? 응. 먹어주시. 맘마? 응. 맘마? 맘마 먹어라. 야, 뽀뽀해주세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너무 예쁘네요. 사과 맛있어요? 응, 까꿍. 사과 맛있어, 윤이? 응, 까꿍. 누나 버스 어딨어, 버스? 맞았어, 버스 잘했어. 경찰차는? 경찰차. 아직 경찰차는 어려워? 경찰차. 맞았어! 경찰차. 구급차? <laughs> 응? <laughs> 윤이 지금 먹는 건 뭐야? 빵. 빵. 맞아, 빵이야.
타잔 어린이 바지 입으러 와요. 이리 와. 바지 입혀줄게. 어, 일로 와. 아니 또 어디 가냐고. <laughs> 바지 입자. 어디 갔지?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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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먹어봐. 아. 백살 먹어. 주세요. 천천히. 꼭꼭. 어, 거기, 어, 목에, 어, 걸렸어. 음. 체리, 냠. 이거 가슴 답답해? 응? 어, 거기 가슴 답답해.
되게 잘한다니까.
근데 안 됐어요.
여기 봐봐. 응, 엄마야. 엄마 갔다 올게. 예쁘나 사랑해. 하나, 둘, 셋. 얘도 한 살 더 먹는 거 축하해.
축하해,
동생도 생기고.
응. 새 집도 가고 윤이 축하해.
우리 윤이 너무 사랑해요.
어. 기운이 좀 봐, 나갈라 그래.
윤아, 이모할미 있어, 이모할미.
여기 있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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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낯가려?
윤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예뻐.
아 예쁘다.
음, 이렇게 이쁘다 이쁘다 해줘야지 동생.
사랑해요.
뭐야?
멋있는데?
이거 안 돼. 이빨 가로. 선생님한테 혼나. 얼굴은 아니야. 하나 안 돼. 알았지? 알았지? 어? 뭐야? 어, 이쁘게 이쁘게 해줘.
눈, 눈썹.
이쁘게 뽀뽀.
유나 코 어디야, 코?
엄마 이모 안 혼낼게. 이모 혼낸 거 미안해.
코, 코야, 코.
이모, 이모 혼낸 거 미안해.
못하겠지, 혼내는 거.
안 쳐다보고 있는데.
저희 집 저희 집 로봇 청소기거든요.
조심해 조심. 그럼 그럼 비닐 같은 거 조심. 흘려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건좀
기훈이가 살살 기훈이가 사랑해요 해줘.
살살 사랑해요, 예쁘다.
아이고 우리 승아들은.
어, 동생한테 관심 가도 돼.
어. 어.
응, 예뻐, 예뻐.
아이고 좋아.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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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얘 이렇게 엎드려서 노는 거 좋아. 여기서 이 키발리를 앞에 놔주면은 지가 잡아가지고 빨아.
한번 저기 해야 돼.
들어가. 들어가.
맞아요.
안녕하세요.
간식 먹을까, 간식? 얌얌.
유나 여기 간식이 있대.
우와, 뭐가 있는지 볼까? 와, 여기도 바퀴다. <laughs> 먹는 것도 좋고, 그치?
웃는다. 이제 웃어.
응, 웃어.
웃어, 웃어, 웃어. 네네코 우리 똥강아지 네네코 네네코.
왜?
응. 자, 그렇게 맛있어?
밥도 좀 먹어야지.
밥 말았어 지금. 그렇게 맛있어? 김 계란국이 그렇게 맛있어? 할 정도로 맛있어? 음, 장난 아니네. 까꿍 까꿍.
기분 좋네. 밥이 맛있나 보다.
응.
참기름 하루가 행복해지네.
꿀꺽 꿀꺽 해야지. 응. 다른 어린이들도 이렇게 더럽게 먹을까? 궁금하다. 진짜 잘 먹지.
뭐야?
귤.
공주님, 왕자님, 어머 예쁘네요. 이리 오세요. 콧물 왕자님. 아, 왕자님. 아, 어, 왕자님 왕관 떨어졌네요. 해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어머, 콧물 어떡하면 좋아. 음.
백 점 맞는 거야, 근데.
아, 진짜. 유나, 밑에 집에서 올라온다고.
오, 할머니, 할머니 살림 다 작살 내니?
네.
<laughs> 아이고, 정말.
저것도 잘 먹어.
장치?
배도라지죠?
어, 배도라지 집도 잘 먹어.
이게 뭐야? 이렇게 새빨간 게 뭐야?
밥 한, 다 먹고.
이게 뭐야?
진상빵상이다, 진상빵상.
들어가요.
유나, 여기 어디야? 윤이 집이야. <laughs> 유나, 여기 윤이 집인데? 여기 어디야? 여기 우리 진짜 집인데. 얼굴은 다쳐와가지고. <laughs> 멋있다. 옛날에 에이치오티 같아. 캔디 할 때. 맞아, 그거 우리 리클라이너지. 새벽 네 시예요.
소녀는 솔잎을 머리에 얹어봤지만 광합성이 되지 않아 솔잎은 죽게 되었어요. 가족은 자동차를 타고 갔어요. 마방이지.
바방.
음, 놀이공원이 아주 멀었거든요. 한번 올라가 봐야지. 미피는 영차, 영차 힘들게 올라갔어요. 그런데 아빠 토끼가 너무 무거웠어요. 미피는 시소가 꿈쩍도 하지 않는 게 정말 우스웠답니다. 껌!
뭐야, 뭐야,
곰, 공, 콩이 껌에 붙어 있어요.
뭐야?
껌!
그, 그, 뭐야, 야, 뭐야, 뭐야, 그야.
어우, 먼지가 엄청 많아.
바바,
응, 빠방.
바바.
아, 저기 빠방이 펼쳐져 있구나.